한번 해봐. 저 아저씨 왜 이런 데서 주무시죠? 아저씨, 아저씨, 일어나세요, 아저씨. 없어져, 없어져. 아, 근데 쉽지 않은데? 일단은 여러분! 보이세요? 뗐거든요? 아, 밑에서 뜯으니까 어머머머! 대박! 잠깐만! 너무 무거워, 너무 무거워! 너무 무거워! 여러분, 제가 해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휴지걸이도 걸 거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박아주겠습니다. 자, 이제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요. 몽키 스패너를 들고 왔거든요.
탕, 탕, 탕.
따라다란딴 짠! 여러분! Somebody help me! 어? 뭐야? 지금 이 더러운 노란 장판에 다 한번 닦아준 다음에 깔아줄 건데요. 제가 데코타일 까는 거는 처음이라 가지고 지금 아주 떨리는 상황인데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시작한다. 지금 여기가 지금 떼져 있기 때문에 한번 떼볼게요.
맨 위에 채우는 게 낫겠지? 됐죠? 들어갑니다, 그대로. I did it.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검게 되고 너무 보기 싫기 때문에 제가 약간 이걸 이렇게, 자, 이 짜투리로 여기 삼각형 부분을 해줄 건데요. 이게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샤라란. 스로 일단 먼저 해줘야 돼요. 꼼꼼하게. 따라다란딴. 짠! 여러분, 이제 여기 페인트가 끝났어요. 짠! 지금 조명 교체를 위해서 여기 대기 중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그래, 계단이 있어가지고 깜장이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오! 뭐야? 갑니다. 투아! 퐁당! 저기요. 저기요.
예.
혹시 어떻게 들어오셨나요?
예?
어떻게 들어오셨나요?
아, 요. 주인집에서 문을 열어줘가지고 들어왔거든요.
왜? 지금 내가 무슨 스파이도 아니고 도둑도 아닌데 가서 그것만 고치고 오고 그 제대로 하는지 그 사람 나쁜 짓 하는지 가서 보면 될 거 아니야. 그것만 하면 되지 뭘. 그렇게 이상하게 난 서로 신뢰를 해야지 그런 건. 아, 그래도 제가 있는 게 마음 편해서요. 내 마음 편해 뭘 마같이 내가 지쳐보나?
자, 일단 요거는 이 선은 바로 뽑으면 분리 가능하니까 이렇게 뽑았고요. 완성! 뺐습니다, 여러분. 아, 됐습니다. 이렇게
내 애들이 와서 이렇게 이쁜 거를 보고 마을을 떠나서 그거 바꾸면 뭐라 그러지 않을까? 그 전세를 얻었으면 얻었지 너무 많이 변형을 하면 그거 어떻게 해요?
제가 근데 계약할 때
아 여보, 계약해도 어디 그런 계약 있어?
제가 허락을 받고
계약서를 쓰고 하는 거야. 난 그런 거 계약한 적 없어.
이거 두고 갈 거예요. 예쁘죠?
이쁘지 애들이. 그러니까 젊은 애들이 혹하지. 그러니까요.
근데 저번에 뭐라 하셨잖아요.
나 안 와봤으니까 그 남을 방을 들여다보나 난 안 그러고 안 해.
매트리스를 싸고 있습니다요. 침대 킹.
해드리기엔 애매한 짐 그런 것들은 그냥 요 상태로 그냥 놔두고 갈게요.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
현장아, 너 언제부터 거기 있었어? <laughs> 자, 여러분 지금 거울이랑 수건장이랑 세면대랑 이런 것들 교체한 것들 다 두고 가기로 했고, 그다음에 요거 샤워기만 제 거 들고 가고요. 갑니다요. 시원섭섭하군요, 여러분. 저 실링팬도 두고 가기로 했고요. 이렇게 해서 짠, 요렇게도 두고 가기로 했습니다요. 블라인드들도 두고 가기로 했습니다요. 짠, 거실도 요렇게 남겨두고 갑니다요. 여러분, 지금 새 집에 왔고요. 지금 사다리가 여기 못 올라와가지고 지금 너무 힘들게 짐을 옮기고 있습니다. 어떡해. 여러분, 저 이사 왔어요. 이사 왔어요.
방금 들었는데.
고양이가 이건 어떻게 할까요?
<laughs> 이번에 이사하면서 여기 인터넷도 새로 해야 돼가지고 설치를 했고 와이파이랑 같이 설치를 또 했습니다. 여러분, 바로바로 화장실입니다.